일. 중고차 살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항. 일. 차량 이력 조회 사고 침수 도난 여부 확인. 중고차 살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차량 이력 조회입니다. 자동차 관리 정보 시스템 카히스토리나 보험개발원에서 제공하는 보험 이력 조회를 통해 사고, 침수, 도난 차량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침수 차량은 외관상 멀쩡해 보여도 내부 부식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 중고차 판매업체에서는 성능 점검 기록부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 서류를 통해 엔진, 변속기, 주요 부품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판매처에서는 성능 점검을 부실하게 하는 경우도 있으니 중고차 살 때 정식 허가된 업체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주행거리 조작 여부 체크. 일부 차량은 주행거리를 조작하여 실제보다 적게 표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차량을 구매하기 전에 정비 이력과 보험 이력을 대조하여 주행거리가 자연스럽게 증가했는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 허위 매물 및 미끼 매물 주의. 온라인에서 지나치게 저렴한 가격에 올라온 차량은 허위 매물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차량은 방금 판매되었고 비슷한 차량이 있다라며 다른 차를 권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식 중고차 매매단지나 보배모터스와 같은 검증된 업체에서 실매물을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중고차 구매 전 필수 점검 항목. 일. 외관 및 내부 상태 점검. 차량 외관을 꼼꼼히 살펴보고 작은 흠집이나 찌그러짐이 있는지 체크하세요. 또한 내부 가죽이나 플라스틱 마감이 심하게 닳았거나 손상된 곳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엔진 및 변속기 상태 확인. 중고차 살 때 시동을 걸었을 때 엔진 소리가 부드러운지 변속 충격이 없는지 체크하세요. 이상한 소음이 발생하거나 엔진 경고등이 뜨는 차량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타이어 및 하체 점검. 타이어 마모 상태가 심하면 교체 비용이 추가로 들 수 있습니다. 또한 하체 부식이나 누유 흔적이 있는지도 살펴보세요. 차를 리프트에 올려 하체 상태를 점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삼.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한 팁. 일. 삼십 년 넘게 오랜 시간 동안 중고차 업계에서 일하며 쌓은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정보를 가이드해드리겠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중고차 시장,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아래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문의 및 상담 전화 공일공 육육육일 이이사사, 카카오톡 육천육백육십육만 이천이백사십사, 이메일 sbs 백십이 naver 닷 컴.